그렇게 세지는 않아.
와. 색깔이네.
우와, 나 카레 좋아해.
아닌데, 빨리 다른 것도 매운 거 있는데.
어디 있냐, 혜주이. 조, 조, 조용히 해줄래?
<laughs> 왜? 아, rangguabi. 오빠 나랑 같이 이거 합쳐서 삼십 킬로그램로 하자. 알았지?
빨리빨리 안 댕기냐고.
아, 빨리 빨리.
이런 거 찍지 마. 기분 너무 약해.
<laughs> 야, 너네가 우리가 투닥거릴수록
조회수는 올라간다.
어, 영상이 재밌어지는 거지.
뭐가 재밌어?
조회수는 기대도 안 해.
열두 시까지 그럼 못 먹는 거구나.
지희야, 천천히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있어.
나도 돈가스를 먹고 싶었는데.
있냐?
투미니 기사님이 오신대.
아, 오는데? 역주행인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했는데 나는
나한테 또 무관심해져서 짜증나.
아니 아니. 아, 이거 좀 보고.
어, 말 시키지 마.
숙소, 숙소입니다. 이걸, 이걸 뭐라 그래? 이거를 아파트먼트인가 이거?
십일 층.
긴자.
항상 거기
여기야? 내 방이야? <laughs> 존나 골방이네. <laughs> 야,
근데 웃기다.
내 방보다 한 세 배는 좋네. 화장실도 이렇게 떡하니 가운데 있어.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치즈 먹. 아, 이게 크로아상이야. 아니야?
어, 그니까. 그럼 어차피 하, 하, 아, 그러니까 나는 안, 난 안 차가운 거 먹을 그 큰 거를 큰
마트가 있는데.
아,
거를 하나 빼놓고 이거 그냥 넣어놓고 나갈 때.
그래, 싸워라.
편의점에서 마트는 안 차가운 게 있잖아.
<laughs> 싸워라. 아, 그래. 이번, 이번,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 같다.
차갑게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laughs> 그래.
진짜 잘.
아, 숙소를 다른 데로 잡아.
너 되게 중국 부호 같아.
카드.
你从来哪来的？你从哪来的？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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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라고.
I'm I'm from China.
아니, 중앙 엘리베이터.
제일 꼭대기층 있는 거야.
십칠 층. 아, 십칠 층이야? 나 십 층이라고 한 줄 알았어.
눈이 안 좋네.
눈, 눈, 눈도 안 좋고요. 귀도 안 좋고요.
전부 다 안 좋아.
你是什么？ <laughs> 你是什么？ 뭐야? 엄청 기네? 뒷모습은 나와도 되나요? 중거런. 아, 그래? 그럼 이거 의미가, 의미가 없잖아.
난 나와도 돼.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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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
아, 나와도 돼. 난 나와도 돼.
중거런은.
얼굴만 안 나오면 돼.
<laughs>
아, 뚱거라는 좀 좀.
중거런, 아니, 어차피 모자이크 다 할, 아니, 모자이크 다 할 거야, 중거런.
오빠 모자이크 그지같이 하잖아.
아이, 새끼가 이거, 빨리.
야, 모자이크 그 업로드 하기 전에 영상 먼저 보내라.
아, 아, 입수해봐, 빨리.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으니까 입수해봐.
입술 입술 못해.
무술 못하겠어. 너무 추워.
아니, 별로 안 차가운데?
난, 난 들어간다.
들어가. 안 추워?
어, 난 이런 거 괜찮아.
아, 나 너무 추운데? 아, 추워, 씨. 나도, 나도 찍고 싶다고, 저기서. 아, 차가, 차가, 차가.
야, 근데 쟤 이상한 짓 할 때 내가 못 찍어줬네?
아, 차가.
사진은 안 돼요. 사진은 니, 니 거 줘, 니 거. 니 핸드폰.
아, 귀찮다. 거기 캡처해서 줘.
어우. 좋아. 아자자자자.
그렇게 세지는 않아.
와.
저쪽에 썬베드도 있대. 가보자.
쟤 어떻게 걷는 거, 물속에서 걷는 거보다 느리면 어떻게 하는 거야. 니,
아저씨, 제가 지금 물안경이 없어서 그래요.
니깐시 엄마. <laughs>
와, 시시 엄마.
너도 저기 봐봐.
나?
그래, 디렉팅만 따르라고.
예뻐?
좋아. 됐어. 됐어. 이 번 타자. 이 번 타자.
이번 타자.
아.
어, 제 핸드폰에 있던 적.
됐어. 됐어.
설마.
여기, 여기서 태닝이 오빠. 나 써, 그거 가져왔어, 태닝.
그래. 야, 짐을.
네. 그럼 짐 가지러 또 가야 되네.
가위바위보에서 하는 명, 저기, 이렇게, 육을, 육, 육로로 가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가져오기 가위바위보.
아, 나야. 맨날 이러고 맨날 져. 삼, 삼세 번 해주면 안 돼? 나 여수에서도 졌잖아.
你去哪来吧？ <laughs> 去哪来吧？
얼른 갔다 와.
快点，快点，快点，快点，快点，
얼른 우리 거 가져와서 여기 썬베드.
Shut up!
快点，快点。
다녀오겠습니다. 저희 대장님이십니다. 나래 대장.
어? 이렇게 보여. 와, 와.
저희 나래 대장님 가끔씩 가끔씩 미치십니다. 저렇게. <laughs>
언니도 옆에.
오! 아, 역시 나래대장! 유연함은 꽝입니다! 오, 야, 근데 되게 멋있어.
아, 진짜?
어. 어, 그래도 멋있어. 요가야, 요가 완전.
이 채플린 형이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laughs> 비극이라 그랬죠. 여기 가까이서 보니까 아래는 굉장히 삭막해요.
가까이서 보면 뭐.
엄마.
그치, 안 가져도 될까?
그치, 필요 없어.
이제 필요 없어?
그리고 나 카오소이 님만으로 가는 거야? 여기야? 여긴가? 어, 맞네. 어, 써져 있네.
파스타 유명하시겠네.
아이고. 써져 있네. 저, 저 끝이 아니야.
그러면 누들 두 개 시키고 이거 사테 같은 거 하나
색깔이네.
좋아, 나 카레 좋아해.
근데
그럼 내가 이거 가져가서 먹을게. 이거 이렇게 적셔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근데 이게 되게 막 바삭거리는 게 있네?
이거 튀김
이건
아니 오빠 뭐 메모를 메모를 한대. 얘 이거 넣어서 먹는 거 같은데? 예. 어때? 모닝 글로리 같아? 야, 그럼 비슷한 맛이야?
아니?
글로리라고.
모닝글로리 비주얼에 정체 모를
모닝글로리
풀떼기! 풀떼기. 매워?
내가 선, 선호하는 맛이 아니네. 내가 선호하는 맛이 아니야.
엄청 부드러워. 음. 아니 이거 피넛 소스, peanut butter, peanut, peanut 소스 땅콩 맛 나잖아. 이게 표현은 모르겠어.
밥 말아 먹는 거 맛있네.
그치?
<laughs> 밥 말아 먹는 거 맛있네.
이거 사진 안 찍었네? 찍어서 건가? 오빠 잘 어울려!
저 태국인한테 물어볼까? 잘 어울리는지?
어, 봐봐! 잘 어울려! <laughs> 뭐야?
에레야, 너 얼마나 더 태우려고 하는 거야?
누구 얘기하는 거야?
너 얼마나 더 태... 지금도 까매. <laughs> 저, 저 까만 등,
나 태우려고 하는 게 아니야. 난 걸어가고 있는 중이야, 그냥.
저 까만 등짝을 보라.
여기서 오른쪽이었나?
치앙마이의 거리.
야, 여기가 잘 사는 동네라고 했어. 오빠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약간 아니 잘 사는 동네 같아 딱 봐도. 어.
나 너무, 너무 하얗지 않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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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막 돈 많은 아줌마들이 잘 때 입는 거 아니야?
나는 저런 거 안, 아니지.
팔십 자 칠십 초?
맛있어 보이긴 한데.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그럼 더 먹어요. <laughs> 돌아, 돌아다닐 생각,
어, 나도 이거 먹어. 이거 맛있다.
돌아다닐 생각하지 말고.
아니, 들어가서 정하자, 더우니까.
더우니까 먹잖아. 일단 좀 쉬자.
아, 코끼리 바지 저기 팔던데?
아, 그래? 저, 그럼 절로 가자. 이거 여기 이렇게 조금 대충 보고. 아, 얘 뭐, 뭐 그런 거 사면 돼. 스푼 뭐 그런 거?
에이, 공사 문고리 잡기 식으로 잘 들어왔나 보네, 그래도.
아니.
코끼리. 여기 있네, 코끼리.
맞아, 코끼리 바지. 아, 나 그 피곤하다. 질, 질이 다 달라. 아, 좀 부드러운 천이 있거든?
자, 간다. 중국 보호가 간다.
이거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작아. 좀 큰 걸로. 어. 근데 좀 더 기, 컸, 이거보단 좀 컸으면 좋겠다.
다 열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닫혀 있는 거잖아. 너무 추위 때문에.
여기는 근데 그게 아닌데?
약간 라탄 이런 거야. 너가 그런 어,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사실
그치, 우리
하이 세트인데,
네 조카 몇 살이야, 만으로?
세트로. 다섯 살.
만으로?
보다 이게, 이게, 이게 낫지?
이 중국 부호께서는 조카의 상하이 옷을 샀습니다.
이게 더 예뻐. 뭐 사라? 야, 이게 더 예뻐, 이게. 이게 더 아싸, 마음에 들어.
그래, 어우, 야, 이게 홍수의, 그러니까 홍수의 참상이네.
이게 세련된 냄새 장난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아, 네.
어.
문을 안 열었어요.
냄새가 많이 나고.
영업 중이. 삼십 분 줬다고.
근데 여기 이십구야?
어. 와. 우리 여기 올 줄 몰랐지.
무조건, 와, 와, 와로로? 여기서 사라 그래.
와로롯.
와로로.
포도, 포도 봐. 포도가 <laughs>
포도 하나 사갈래, 그러면?
근데 맛있는지
씨알이야.
음.
모르는데?
먹어보고 싶지 않아?
먹어볼래? 근데 이거 들고 가야 된다, 오빠?
이 두 개랑 볶음밥 하나 먹으면 되겠네.
그럼 이렇게 하던지. 미디움 이거, 이거?
어, 어, 어.
그래.
봐봐, 다 계란 있는 거 먹는데.
팟타이에 계란 어차피 들어가.
아, 내가 고추 먹었나 봐. 맵다. 아닌데. 빨리 다른 것도 매운 거 있는데. 이게 위가 아플 것 같아, 이거 먹고 근데. 어, 아니야.
이렇게 넣는 거, 이렇게 넣는 거 맞아?
아까도 뭐가 매워. 음. 어, 먹어, 먹어. 뭔가 매워. 얘
어, 뭐 대왕 슈림프네?
안 먹, 안 먹고 싶은데 먹는 걸 수도 있잖아.
네. 테이블에 있던 물은 공짜인 줄 알고 먹었는데 돈을 받는 거였어요. 이게 텐바트.
또 당했습니다.
뭐 다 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깐 거지 뭐.
항상 당하는 거예요.
그러게. 다 세팅을 저렇게 해놓네, 물?
우리 되게 성국이다.
뭐야?
왕성국이야.
그러게.
어?
말도 못 알아들어.
야경이 괜찮은데?
어? 건너.
야, 더 신기한 건 갑자기 줄이 엄청 늘었어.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많이 줄, 줄지는 그거야?
이게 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는 다시
ธรรมดาสามไข่หนึ่งมัตตบะหนึ่ง
이거?
ธรรมดาสามมัตตบะหนึ่ง
Thank you.
아, 바꾸고.
오케이.
아, 이런 여기에 그런. 우와, 오빠 이거 봐.
가자. 그냥 너 이거 내가 한 챕터를 따로 만들어줄까? Chopstick holder를 태국에서 사기 위한 그녀의 험난한 여정 이런 걸로 해가지고.
<laughs> 아, 진짜.
어?
이거 애들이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오빠?
하나.
아, 오빠도 이거 입는다고 치마?
아, 이거 너무 비싸다.
<laughs>
오빠도 치마 입는다고?
오빠도 치마 입는데? 이거 미쳤네, 이거. <laughs>
야, 내가 바로 유튜브가 낳은 괴물이다.
어? 어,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 어? 어, 오,
아,
아,
음, 어머나.
야, 여기도 뭐 행사 같은 거 하나 보다.
그래서 오빠한테 입으라고 한 거 아니야?
어, 아닌데? 그냥, 그냥 바지가 생겨서 입으라고 하는데 다 보이면
끝나지 않은 야시장의 지옥.
아, 오빠 우리 이런 거 어때?
괜찮아, 좋다, 좋다. 아이, 너무 좋네. 그거, 그거, 어, 사, 그거 사, 사고.
이게 근데 사이즈가 있나 봐.
가자, 가자, 가자. 이 지옥을 끝내줘. 아니, 저거, 아니, 냉장고 바지 저거 사자니까?
빨리 그럼 오빠 골라야 돼.
<laughs> 야.
아, 냉장고 바지 천이 좀 별로였어.
이게 뭐야, 호로요이? 호로요이. 호로요이 멜로 맛있네. 마무리해야지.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일본에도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너네는 왜 꼭 상대방에게도 목소리를 그렇게 해야 돼?
응?
<laughs> 목소리를.
<laughs> 이거는 유명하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어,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냥 갔다 오지 말고 그 주변으로 제가 가서 아침을 먹고 숙소로 돌아와서 무에타이가 끝나면 거기 샤워 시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내일 알려드릴게요. 샤워 시설이
그러니까 한두 개 보, 한, 뭐 한 개를 보든지 두 개를 보든지.
여기, 여기도 되게 내가 생각하는
야, 너는 야시장을 오늘 막 네, 막 네다섯 개 봐놓고 <laughs> 사원 한두 개 그렇게 많이 봐야 되나? 이러겠네.
아, 찢어진 게 아니구나. 그냥 검은 그 스팟이구나.
찢어진 거야 이거.
야, 그거 왜 안 버려?
그거 오늘 여기서 입고 버리려고 갖고 온 건데.
입고 버릴 거야? 저, 저기를 보십시오.
야, 그런 거.
저렇게 쿨한 친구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저게 패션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이예요.
이건 녹화되고 있는 거야?